우리나라 다문화 인구가 늘면서 국내에서 목사 안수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인도 출신으로 국내에서 목사 안수를 받은 판가즈 목사를 이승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농구를 하는 학생들이 행여 다칠까 예의주시하고 있는 판가즈 목사. 내년이면 꿈에 그리던 고향 인도로 돌아갑니다. 인도를 떠난 구 년 전에는 사고를 치고 쫓기듯 한국으로 도망왔지만 이제는 당당히 우리나라에서 인도 출신으로는 처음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이제 곧 인도 선교를 위해 고향 땅을 밟게 됩니다. 하지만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기쁨도 잠시, 판가즈 목사의 마음에는 힌두교의 나라 인도에 복음을 전하러 간다는 부담감이 가득합니다.
전도사 할 때는 뭐 약간 실수해도 다 커버되는데 이제 목사로서는 실수하면 근데 그 책임은 다 나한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마음도 더 힘들고 <laughs> 물론 행복하지만.
판가즈 목사는 계급사회인 인도에서도 최상위 계급인 브라만에 속해 어렵지 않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부유한 환경은 판가즈 목사를 죄의 구렁텅이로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인도에서 사고를 치고 도망치듯 한국으로 온 뒤에도 술에 빠져 살았습니다. 하지만 나섬교회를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목사로 평생 헌신하기로 다짐했습니다. 판가즈 목사는 인도에서 조그마한 교회를 개척하고 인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예정입니다. 또 고아원과 양로원을 설립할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인도에서 교회 개척하려고 지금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또 같이 함께 고아원 하나 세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힌두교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쉽지는 않겠지만 판가즈 목사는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라며 개의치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인도라는 나라가 힌두교인 국가이죠. 힌두교의 국가인데 가면 물론 어려운 거 많이 있겠지만 근데 어려운 거만 생각하면 제가 사실 아무것도 못합니다. 근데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 놀랍게 간증 만드신 우리 주님만 보면서 저는 나가려고 합니다.
구 년 가까운 한국 생활을 접고 고향 인도로 돌아가는 판가즈 목사에게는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도 복음화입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